안녕하십니까? 이제 오픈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막연하게 낭만만을 보기보다는 나름 좀 체계적으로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뭐 덱 하나를 정해달라고 하신다면 그건 아직 좀 이르지 않은가 싶어요. 이게 지금도 PB이고 뭐 어떻게 바뀌어가지고 본섭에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단정 짓기는 어렵지만 운영적으로는 저는 정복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앞라인의 가장 초반부에 무난한 건 역시나 감시자 아니면 난동이 가장 무난하고 주시자도 있긴 하죠. 일단 법사 쪽은 내려주겠습니다. 딜러가 이쪽 저격수 쪽으로 좀 잡혀가지고, 그리고 페어도 감시자 위주로 탱라인이 좀 더 많이 잡히다 보니까 나름 약간 합리적으로 이런 거를 버려주도록 하겠습니다. 1번? 도파민이라면 저는 <laughs> 저거를 먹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2번 같은 경우는 정말 혼자만 남는 애, 레니, 이런 영웅들 가게 되면 혼자 남아가지고 먹을만하긴 해도 지금은 좀 그렇죠? 3번은 벤더를 위한 증강이고, 그리고 저의 마음은 참는 자에게 보그를 먹으라고 하지만 좀 무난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up 안 할게요. 제가 이기기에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여기서 저는 곡궁을 못 먹으면 빌드업적으로 굉장히 난해해요. 굉장히 난해할 예정이고요. 지금 이게 난해한 이유가 딜러는 구인수 딜러인데 구인수가 없이 가는 구인수 딜러 빌드업이에요. 이런 판은 흔히 망했다고 하는 그런 판입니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다음 턴에 그 구인수가 안 나와준다면 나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쇼진도 없고 근데 복원은 만들 수 있고 이럴 때 가능한 조합이 감시자 선도자 쪽으로 가면 어떻게든 비벼지긴 해요. 근데 그것도 결국에 이후에 나오는 거에 따라 잘 풀릴 수도 있고 안 풀릴 수도 있지만 뭐 맞춰가고자 한다면 그런 식으로 맞춰가는 것도 되긴 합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보자면 이런 판은 보통 순방을 위주로 가주는 게 좋아요. 그러나 그럴 수 없겠죠. 한 번 더 진다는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인수는 나와줬네요. 다행히도. 아무튼 이렇게 넣어주고, 집행과 감시자, 저격 이거를 베이스로 빌드업을 가면 되겠네요. 이후에는 그냥 value를 높여주는 형식으로 연관이 좀 있는 것들, 높은 코스트에 연관이 좀 있는 것들을 넣어주면 되긴 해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사실 좀 끝도 없는 게 롤체라 지금처럼 대충 이 정도까지 오면 아, 나 집행 가야지 이렇게 밀고 가시는 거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집행 쪽으로 가기를 정해가지고 방금 2번 좀 먹을까 했는데 이 판은 바이게라 아이템은 좀 많을 거니까 이걸로 가자.
조합 봐라 그냥 아주 냄새가 좀 가득하긴 해요. 그리고 아직 연패 중이니까 뭐 이렇게 템 다 쓰고 이기려고 하진 않겠습니다. 이기면 그때부터 이기는 거고, 그리고 지금처럼 페어가 많을 때는 돌리고 가셔도 됩니다. 무조건 50원을 보는 게 정답은 아니에요. 다만 원래 이 조합으로는 초반에 이렇게 풀리면 고점 보면 안 되는데 저는 보겠습니다. 넘겨줄까? 그리고 한 번 이겼기 때문에 템 처리 좀 하자. 얘까지 들어가줘야 돼요. 지금 집행자를 많이 넣을 필요가 없는 게 일성이에요. 진짜 이 정도면은 어찌 보면 억지 집행자긴 한데 그냥 value로 갈까? 오늘은 좀 단기적으로 밟아가는 그런 걸 좀 하려고 했는데 잠깐 킥 오는데? 이러면 감시자? 일단 확실한 건 감시를 많이 넣어주면 기본은 될 것 같긴 해요. 이러면 1번 갑자기 예능 좀 땡기네요. 이거 있으면 가능한 게 하나 있긴 한데 이게 카밀은 마나통이 작아가지고 잠깐만 하자. 아무튼 이번 판은 강의 영상으로 좀 가져가기에 굉장히 큰 무리가 있는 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끝내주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힌 거. 1번? 보여줘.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방깡을 옆으로 뺐어야 됐지만 아직 시작한 거 아니에요. 준비됐어, 카밀? 그리고 매복자로 치명타가 터지지만 이럴 때 무대를 넣어주면 더 좋아요. 가자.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자, 한번 보시면 맛있을 겁니다. 어? 아, 근데 치명타가 안 터졌네? 확실히 무대까지는 넣어줘야 됩니다. 그렇지, 잡고 연속 처치를 먹었다면 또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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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텐데 그게 안 돼가지고 저도 마음이 아프지만 다음 기회로 잠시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슬슬 올라와요. 지금 굉장히 오랜 시간을 기다려 주셨고 장갑 이런 기꺼이 먹겠다. 먹어야 돼. 큰 거 온다. 큰 거 와. 입힌 피해 40% 회복, 거기에 끔살 방지, 은빛 여명, 거기에 매복 하나까지 가보겠습니다. 보여줄 거예요. 한 방에 잡고 한 방에 못 잡고.
아, 확실히 무대 필요해. 딜 부족. 하지만 여기서 보여준다면? 그렇지. 보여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가능하면 이온도 만든다? 가자, 연속 처치. 근데 앞라인에 그 마법이 높아가지고 주문력으로 터진 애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 가고일로 빼는 거 낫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모험이 날 부르네요.
진짜 올인으로 가. 어? 한 방에 안 터졌고? 그렇지, 터지고! 그럼 이제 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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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죠? 이온 만들어 놓기 잘했고 마저로 들어갑니다. 그렇지. 아니 바이게 왜 이렇게 단단해? 어라? 오른쪽 끝으로 가야 되나? 왼쪽 끝이나? 자, 일단 천천히. 자, 붙여놔요. 그렇지, 나와. 그렇지, 넌 삼성 돼야 돼. 됐어. 됐어.
난 내 방식대로 해.
빼는 필요 없고.
방자를 제거하면 약들은 알아서
이거는 좀 애매하네요. 매복이 많으니까 이쪽 빼놓고. 제 생각에 여기서 3번을 먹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laughs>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그래도? <laughs> 아, 잠깐만. 맞아 이게? 와, 진짜 템이 이게 정리가 힘드네요. 카밀 오잉 할 거니까 방템으로. 그렇지! 아, 마나잔에 괜찮은데? 한 번에 못 잡으면? 나눠서 죽이면 돼요. 보여준다. 아이템 계속 먹고 캐틀 올려주면 돼요. 합격. 자, 그렇지! 그래, 이렇게 돼야지 이게. 보여준다, 보여준다. 그렇지. 그러니까 마나잔애가 있기 때문에 탱커를 만나도 되는 거예요. 거기에 전리품 폭발로 정말 전리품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약간 구석적으로 도망가고 싶은데, 그리고 캐틀이 라위를 굉장히 잘 묻히긴 합니다. 못 주지만 일단은 잡았고 잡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는 거죠. 발레리나. 좋아. 마나잔에도 느낌 있는데? 의외로? 근데 이 마나가 찼을 때 멀리서 안 때리는 게 조금 아쉬운 포인트긴 하다. 가자, 징. 모래를 얘가 더 잘 묻히겠죠 그래도?
그리고 이거 하나 팔아야 업각이 나오는데 가자. 됐어. 가보겠습니다. 캐틀 딜을 받아도 버틸 거라고 저는 예상이 돼요. 그렇지. 바로 위로 안 들어가는 게 조금 아쉬운 포인트다. 어? 나 너 죽으면 아무것도 없는데? 나 거진데 너 죽으면? 구석으로 도망가자. 배웠다. 진짜 이거 자발 아닌 걸 감사해야 됩니다. 자발이었으면 뒤로 확 파고들고 자발 패시브로 인해 데미지가 확 늘어나는데
난 내 방식대로.
봐줬다. 그리고 약간 요런 느낌 배치 아시죠? 약간 이런 느낌의 배치로? 근데 왼쪽으로 도망가도 이거 따라가야 되는데 바꾸는 척. 지금 제 거 보고 있었으니까 아마 바꾸지 않았을까요? 이쪽으로? 안 바꿨네? 확실하신 분이구나. <laughs> 당연히 바꿀 줄 알았는데. 그렇지, 마나 다 찼다. 어이, 마나 찼는데 스킬을 왜 안 써? 버그 걸렸네 잠깐 또. 그렇지. 잠깐 잠깐 버그가 있는데 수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눈 떠보니 어느새 4등. 굉장히 처음에 우여곡절 겪고 위험했지만 된다. 그렇지, 이성. 근데 돈 없는데? 할 돈이 없는데요? 아, 이거 잠글 수도 없는데 이거 안 잠겨가지고? 왜? 스미치를 버리는 판단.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게 돈이 없어가지고 참 난감하죠? 저는 잡아요 이거. 남들은 못 잡을 수 있지만. 못 잡으신 분 못 잡았고, 여긴 잡았고. 반각. 이제는 약간 징크스의 도움을 받아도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정말 저 업하고 싶지만 업이 안 돼요.
내가 와서 놀랐나요?
가자 여기로. 바위까지 안 옮겨진 건 미스. PB만 아니었으면 옮겨졌습니다. 아, 그리고 보니까 이쪽으로 놔도 상대가 여기 유닛을 하나 더 놓으면 바로 안 가요. 위쪽으로. 좀 곤란한데? 이거는? 캐틀 이성 좀 안 될까요? 여기서 끝내게. 됐어. 이러면 됐다. 물상이 어딨어? 고물상. 여기 있다. 됐어. 물 안 넣고 있었네요. 뚫기 되죠 이거. 그렇지. 이거 카밀한테 걸리면 그냥 죽어요. 맞고. 위로. 그렇지 그렇지. 깔끔했어. 나머지는 맡겨줘 애들한테. 아, 맡겨주지 마. 네가 해줘. <laughs> 됐다 됐다 됐다.
고민돼요. 얘랑 같은 타깃으로 모래를 묻혀가지고 치감을 넣어주는 게 맞을지, 아니면은 반각 여기 있긴 한데 똑같이 넣어가지고 그래도 같이 좀 때려주는 게 나을지, 저는 그게 고민이 됐는데 여기? 이쪽 구도면 제가 더 좋긴 하죠. 이런 느낌으로 가자. 걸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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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금방 잡죠, 이런 거. 시원하고. 위로 갈 거야? 아니면 왼쪽으로 갈 거야? 왼쪽으로 간다네요. 상관없고. 좀 전에 거기보다 훨씬 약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1등 각. 날카롭습니다. 단 하나 문제라면 문도. 여기서 문도가 있으면 저는 먹어야 되고요. 없고 딱히 견제할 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제가 먹고 싶은 쪼진. 징크스가 굉장히 안 좋은 게 반군도 없고 뭐도 없고 해가지고 안 좋아요. 여기 사면 안 되고 큰일 날 뻔했고. 문도를 가져가야 됩니다, 저는. 오히려 이러면 상대한테 잘 나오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자. 궁극의 비기, 가만히 있기. 그리고 그냥 맨 위로 갔어도 됐겠다, 이 친구. 네, 뭐 별 차이 없으니까. 그렇지. 징크스랑 같이 녹이는 거 너무 좋다. 대왕 바이기 요거는 조금 버겁긴 했는데 무난하게 이겼네요. 역시 마무리는 오코캐리지, 캐틀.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무한스킬 카밀을 만들어봤습니다. 두 번은 안 할 것 같아요. 이번 판은 그냥 모든 게 맞아떨어져가지고.